심심하지? 춘천 시내 가서 둘이 데이트 좀 하고 와.
와우.
아, 근데 나는 예전부터 소원이 하나 있었는데.
뭐?
너랑 자전거 타는 거.
좋다, 좋다. 좋아, 좋아, 좋아.
이은영 씨 자전거 배우다가 한 10m 가다가 화단으로 제가 돌진해가지고.
화단 없는데 그냥 넓은 데 가서 타보면 되지.
아니야, 나 너무.
오늘 마스터 시켜가지고 전국 일주를 하자, 우리.
자전거를? 아니, 나는 너무.
난 그게 버킷리스트야. 너랑 전국 일주 하는 거. 그러니까 한번 배워볼 거지?
배워봐.
나는 좀 뭐 준비해야 될 것 같은데?
뭘 준비해?
잠깐만.
무릎 보호대랑 이런 거.
겁을 엄청 많이 먹어가지고.
제가 겁이 진짜 너무 많아요.
네.
눈이 커서 그런가 보다.
눈 큰 사람들이 약간 겁이 많아.
이거 나는.
아니, 자전거를 타는데 구명조끼를 왜 입어?
그래도 가져가봐, 혹시.
생명을.
만약에 입고 타다가 넘어져도 덜 다칠 거 아니야, 이게.
아, 이것 때문에 불편해서 넘어지겠다.
나는 입고 가야 돼. 이거 그 말이 구명조끼니까.
뭐야, 오늘? 스머프야? 왜 이렇게 다 파래? 스머프야? 왜 이렇게 다 파래?
아, 진짜 서울로 올라가고 싶었어요.
야, 드디어 드디어! <laughs> 가자, 가자, 가자.
나 진짜 싫어. 아, 진짜 너무 무서운데 자전거 보기만 해도 토할 것 같아.
토할 거야, 그 정도야.
그래, 일단 토하고 가자, 그럼.
야채 먹는 거 싫지? 그거랑 똑같은 거야, 지금.
근데 나 아까 야채 먹었잖아.
어? 빨리.
아, 야채 먹었다고 하기 싫은 거 했으니까 너도 하라고.
약간 복수하는 거지.
아니야, 나 진짜 너랑 이거 자전거 타고 싶어. 안녕하세요.
저거를 이제 잘 잡아주면 괜찮을 건데.
맞아, 잘 가르쳐주고 하면.
잘 잡아주면.
아이고, 이거. 어, 낫이 근데? 어, 낫이. <laughs> 잠깐만. 저 82년생? 아, 그래. 얼굴이 맞아. 그래, 맞아. 그래, 맞아, 맞아. 중학교 동창이네.
아, 그랬구나.
야, 이름은 모르지만.
얼굴은
야, 이게, 아, 춘천이 이렇게 지역사회예요. 인사해, 인사해. 내 중학교 동창이야.
안녕하세요.
어, 여기서 이렇게 또 귀인을 만나네.
아니, 재준 오빠 중학교 때도 이렇게 막대 먹었었나?
아니, 하여튼 그런 거는 다 그냥 집어치우고 자전거를 아예 못 타.
아, 아예 못한다. 이 작은 자전거부터.
작은 자전거. 야, 너는 다 작아 보이는데? 너가 보니까? 어? 보조바퀴 달린 거 그런 거 없어?
그래, 좋다. 이쁘다.
아이들 타는 거 배울 때.
이런.
그래, 이런 거. 이거는 어떻게 해도 이거는 넘어질 수가 없지, 이건.
사장님, 제가 오늘 약간 무서워서 죽을까 봐 구명조끼 입고 왔거든요.
더 죽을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재밌어.
진짜 더 죽을 뻔했어요, 사실.
네.
보호 장비 좀 보여주세요. 저는
헬멧.
저거 꼭 해야 돼요.
무릎 보호대 이런 거 좀 하세요.
헬멧, 팔꿈치, 무릎.
네, 맞아, 맞아.
그럼 이렇게 해야지.
그리고
팔. 팔. 가져가 보자.
또 없어요?
이 정도면 난 떨어져도 살아요.
낭떠러지에 떨어지신 적 있어요?
옛날에 떨어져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laughs> 어디 있다가 나타났어?
저 꼭 성공해서 오겠습니다.
성공해서 올게.
떼고 타고 오세요.
야, 멋있다. 진짜 고맙다. 진짜.
아, 보조바퀴 떼고 오래. 괜찮다.
아, 그냥 안 타면 안 돼?
아, 빨리 빨리.
보조바퀴를.
준비 시작. 쭉쭉 나가. 페달 밟아. 페달을 밟으면 돼, 은영아.
페달을?
어.
아니, 내가 약간 몸이 덜 풀린 것 같아.
페달 밟아.
부터 가라. 앞으로 가면 돼.
넘어질 염려가 없이
쭉쭉 나가.
잘한다. 된다. 되는 거야.
더 밟아, 세게. 잘하네.
오,
돌아와, 돌아와.
오, 어떻게 돌려? 어떻게 돌려?
핸들을 왼쪽으로 돌려.
제가 저러다가 화단에 들어간 거.
우측으로 돌려봐, 우측으로.
어떻게?
과감하게 돌려봐. 그렇지. 다시 왼쪽. 아, 페달은 계속 밟아야지. 왼쪽으로 돌려. 왼쪽 꺾어. 그렇지. 어.
아, 이렇게?
어.
왜 우회전이 안 되지?
겁이 많구나.
네.
겁이 많네.
그리고 몸으로 하는 걸 잘 못해요. 은영아. 자, 이제 두 발 해보자.
벌써 두 발?
너무 시시해.
야, 두 발로 간다.
두 발 MTB도 대여를 해왔어요.
간다.
혹시 몰라서. 저거 타는 거 보니까 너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 이 자전거를 타기 전에 준비 운동 및 그런 거를 해야 되니까. 이은영, 이은영 1번 앞에 봅니다. 알습니다.
뭐야?
이은영, 이은영 이병 알습니다.
않습니다.
일어섭니다.
갑자기 진짜 사나이가 되는 거야?
앉아, 앉아, 일어서, 앉아, 일어서. 물에 나오는 거 실합니까? 자, 저를 따라합니다. 준비. 하나, 둘, 셋. 하나, 시작. 하나, 둘, 셋.
버피 테스트라고.
하나, 둘, 셋, 둘.
슬로우 버피.
다리 빵빵 안 뻗어줍니까? 네. 네.
뻗었습니다.
조결. <laughs> 잠깐만. 아, 차려.
내 속이 다
눈빛이 또 때리려 그랬는데 맞습니까?
아닙니다요.
아닙니다요. 요자 쓰지 않습니다. 단아까를 씁니다. 알았습니까?
아니, 아, 이
애들 뭐라고?
다나카. 이 색깔까. 다나카 맞지 않습니다.
제가 잘못 들은 겁니까? 지금 하극상입니다.
아닙니다. 하극상이 아니라 지금 오만상입니다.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laughs> 지금 너무 힘들어요.
말하고 싶죠?
아, 재준아, 이거 못하겠어.
드디어 이제 가나요?
야, 이거 될 거야.
보여줘, 너가. 나 진짜 못하겠어. 이거 약간 시범 보여줘야지. 와. 이거 약간 시범 보여줘야지. 와. 잘 탄다! 잘 탄다!
보지도 않고.
아, 멋있다. 아, 지금 정말 날씨도 엄청 덥잖아요.
정말 더웠어요, 진짜.
정말 농담이 아니라 정말 더웠어요.
뭐해 지금?
아니.
내가 널 잡고 있으니까 정말 아무 생각하지 말고 페달만 밟아.
근데 안 놓는다고 꼭 약속해.
나한테 있는 비상금 다 걸게.
속지 마, 논다.
가진 게 별로 없잖아.
그러니까 걸 수 있는 거지.
페달 밟아.
나 못하겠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오케이.
아, 어떡해.
나한테 의지해. 내 몸에 맡겨. 그렇지. 오, 오케이. 밟아, 밟아. 밟으라.
저 밟아야 돼?
봐봐.
어.
페달을 밟아야 돼.
어.
안 밟고, 이거는 바보야.
그러니까.
화낸 거야? 아, 나 진짜.
하나만 내가 얘기해 줄게. 어? 근데 자전거는 빨라서 도망갈 수가 있어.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가자.
뭔 소리야?
은영아, 좀비가 오고 있어. 좀비가. 밟아. 쭉쭉 밟아. 쭉쭉.
더 빨리.
타는 거예요, 이제 슬슬.
더 빨리, 더 빨리. 오! 아유, 좀 갔어, 좀 갔어.
하는데.
좀 갔어요.
좀 갔어.
도움이 되긴 돼.
잡았어?
잡았어, 계속 잡았어.
아, 계속 잡은 거야?
근데 중간에 놨어.
진짜 언제?
중간에 놨어. 그래서 너 혼자 간 거야.
진짜로?
어, 이렇게 놨었어.
아, 뻥치지 말고.
정말로.
진짜로?
어.
아, 다시 내가 한번 제대로 해볼게.
용기가 생겼어.
강재준이랑 결혼도 했는데 이거 하나 못하겠어?
강재준이랑 결혼도 했는데 이거 하나 못하다.
성공했어.
대박이긴 했어. 우와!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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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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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봤어? <laughs> 봤어! 동네 사람들 제가 자전거를 탔습니다. 어, 진짜 뭐야? 진짜 탄 거야?
어, 타! 계속 타.
진짜 탄 거야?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와, 와, 와.
이제 속도가.
대박. 어머, 대박.
재밌어?
어.
와, 진짜 뿌듯하다.
대박. 대박, 대박. 여보! 빰빰빰빰빰빰.
아이,
너무 기쁜 나머지.
잘했어, 진짜로.
진짜. 와. 와, 이 상황극을 하니까.
너무 잘했어. 아, 나 진짜 막 진짜 감동해가지고 아까 살짝 울었어.
배고파서 그런 거 아니고?
약간 살짝 그렇기도 해.
또 하나의 부부 스토리가 완성된 거야.
그렇지.
둘의 관계가 더 돈독해.
슬램덩크에서.
저기 햇빛 뒤로 빼고.
왜 사람들이 따릉이를 타고 다 그렇게 밖으로 나가는지 그제서야 알겠더라고.
와, 멋있다. 이 느낌을 좀 받았어. 오호.
어, 보기 좋아.
그렇지.
그래, 괜찮다, 괜찮아.
야, 너무 잘한다.
잘한다.
오, 너무 좋아. 오늘 너무 잘했어.
아유,
다녀왔습니다.
아유, 갔다 왔어.
예쁘게 하네.
와, 감사합니다. 맛있게.
천천히 먹어. 애기 같아, 하는 짓이.
아직 애기죠?
아직 애기야?
<laughs> 어머님한테 아직.
뭐 앨범 거기다 뒀었어요?
옛날 사진.
아우,
앨범은 저쪽 내 방에다 뒀었지.
옛날에는
와, 나 이거 기억나는 것 같아.
진짜 옛날 앨범이다.
와, 대박.
그러니까 이게 어?
아기 앨범.
아, 이게 뭐예요? 세상에.
아이고. 어머나 이게 재윤 도련님. 아, 재수 오빠 키가 이때 멈췄구나.
저때 컸는데.
이거 내가 다 떠서 입힌 거잖아.
이걸요? 그때부터 또 손재주가 엄청.
뽀빠이 바지.
귀여워.
아직도 안 입고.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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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저 때도 벗고 있었네.
이거 어머님이에요?
응. 응.
진짜 미인이시네요.
멋쟁이시네, 멋쟁이.
배우.
아우, 은영아, 너 왜 그래? 부끄럽게.
근데 웃고 계셔. 이거 아버님이에요?
아, 나야.
잠깐만, 재준 오빠 어제 찍은 재준 똑같죠?
야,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진짜 아빠 닮았구나.
진짜 너무 똑같다.
너무 똑같아.
잠깐만. 진짜 말 안 듣게 생겼네요. <laughs> 아, 이거 좀 찍어가야지. 아, 진짜 웃긴다, 이건.
이뻤어, 이거 봐.
와, 이때 이렇게 떴었네, 공중에. 이거 약간 이 여자분이 계속 겹치네요. 양쪽에 여자가 사진 찍었는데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이분이랑.
오호.
그럼 몇 번 데리고 왔었잖아. 그럼 몇 번 데리고 왔었잖아. 한 번.
은영아, 내 얘기 좀 들어봐.
아니요, 잠깐만, 어머니. 잠깐만, 집에 처음 데리고 온 게 저라고 했었는데 어머님도 그렇다고 하셨잖아요.
한 명 데려온 거는 너고 그때는 많이 왔어.
아, 여자가 여러 명이었어요.
우리 지역 오는 사람은 또 다르니까.
그럼 막 이렇게 저 뭐지 패거리로 막 오고.
뭐야, 내가 처음이라며.
근데 오는데 얘는 아주 뭐 이쁘다 그러면서 그건 아니고.
그런 장난하지 말어.
하여튼
장난이죠, 아버님? 다행이다. 장난인 걸로.
이거
그건 뭐야?
어머.
야, 합격 통지서가 있어.
합격 통지서 용인대 총장이 보내준 대학교 신입생 입학 전형에 합격하셨습니다. 아, 이거 받으셨을 때 기분이 어떠셨어요?
축제 분위기였어. 잔치 분위기.
그치, 여기 여기는 명문대니까.
특차로 아주 그냥 여기 막 꽃바구니가 막 엄청 많이 들어오고 막
수석 입학했어.
그러더니 어느 날 졸업하자마자 이제 취직한다고 그러더니 개그맨 지금 3차까지 합격했대.
취직한다고. 어떠셨어요, 기분이?
나는 사실 썩 좋진 않았지.
아, 개그맨.
근데 나는 좋았어. 나는 내가 못한 꿈을
아, 대리만족.
이렇게 재준이가 해주는구나.
그래서 개그맨 됐는데 어느 날 전화 왔는데 재준이 기운이 없이 엄마 그러곤 말을 못해.
왜요?
그래서 엄마 내가 이 나이 돼서 엄마한테 이렇게 돈을 타 쓰는 게 울더라. 울었어. 엄마가 그랬어. 엄마가 아직은 재준이 돈 줄 능력 되니까 절대 다른 데 가서 돈 달라고 손 벌리지 말고. 끊고 나서도 엄마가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
왜요, 어머니?
같이 울었어요, 전화로. 근데 이제 고생하셨을 부모님 생각하면서 주마등처럼 싹 흘러가더라고요. 그러면서 성공한 아들이 된다기보다 좋은 인간이 되는 그런 아들로 남고 싶어요.
멋있다.
아우, 잘 컸다, 잘 컸어.
충분히 너무 멋진 아들이죠.
아유, 예쁘다. 잘 컸어. 잘 컸어.
맞아, 잘 컸어요.